안녕하세요, 리랑이에요. 반가워요. 아, 오늘은 강천섬에 왔는데 지금 강천섬에 백패킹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지금 이렇게 다운이랑 입었는데 막 좀 걷다 보니까 날씨가 좀 더워요. 그래서 오늘 날씨 선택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어, 근데 날씨가 좀 좋으니까 확실히 벌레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동계 캠핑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벌레가 없어서 그런 건데 지금 여기 강천섬에 아무래도 물가 근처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날파리들이 엄청 좀 돌아다니고 있어요. 여기는 가을에가 너무 예쁜 곳이고 다른 계절에는 저 지금 처음 와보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은 뭐 거의 전세캠 하다시피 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laughs> 저 전세캠 너무 좋아해요. 은행나무들이 이렇게 지금 다 헐거벗었습니다. 오늘 재밌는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원래 전에 왔던 강천섬 내렸던 주차장 있는 데에서 위치가 바뀌어서 다른 곳에 주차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거기 주차장 되게 넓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전에 어, 내렸던 주차장 있는 데보다는 조금 거리가 조금 멀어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전에는 주차하기 진짜 힘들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엄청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전에 있던 주차장이 거의 두세 배 정도 되는 느낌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 <laughs> 인사해.
누구랑이야?
안녕. 안녕. <laughs> 와, 데크 있는 줄 처음 알았어. 오, 여기 테이블도 있고 대박.
아, 좋아, 좋아.
<laughs> 오, 좋네. 오, 엄청 넓은 데크가 있어. 여기에 자리를 잡아볼까?
좋아요. 김치. 냄새.
김 터졌어?
어, 냄새 장난 아니네. Oh my God, 내 텐트.
텐트 젖었어?
네.
괜찮아? 어머, 김치 국물이야?
네.
헐. 오. 어, 동계에는 화장실을 닫아놨다고 하더라고요. 참고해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이거 걸쭉하다.
드시오.
짠.
좋아.
뭐라고 해야 돼? 이명 축하라고 해야 돼? 이상하잖아. 소방 소방 합격 축하합니다. 이렇게 소방 합격. 축하해. 축하해. 부르세요. 예.
우와, 우와. 근데
소방은 나라 안전 평화수호 용감과 희생봉사 우리의 기사. 용감과 희생봉사 우리의 기사.
어, 여기는 아, 이거 젠틀이 한개가 잘 되나?
아니면
여기
아니 빠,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어디 가서 아침 먹고 갈까?
응. 그게 낫지 않냐?
그쵸, 그게 낫겠죠.
응.
지금 뭐 물 끓이고 어쩌고저쩌고.
어, 안 돼. 정리하자 그냥.
인프라 같은데.
음, 그래 뭐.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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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만 원? 다, 다 이십만 원이야. 뭘 그런가? 안 돼. 만 원 가야 돼. 아, 씨.